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6장입니다. 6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기독교 역사에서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7가지 대죄가 있습니다. 교만, 시기, 분노, 나태, 탐욕, 탐식, 정욕입니다. 이것들이 큰 죄가 되는 이유는 그 자체가 죄이면서 다른 죄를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7가지 대죄 중에서 나태, 즉 게으름에 관해 다룹니다. 성경은 게으른 자에게 말합니다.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얻으라. 참 자존심 상하는 말입니다. 개미는 피조물 중에서도 미물에 속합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개미에게 가서 부지런함을 배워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게으름은 인간에게만 있는 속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둘러보십시오. 피조물 중에 게으른 존재가 있는지. 모두가 창조의 목적을 따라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유독 인간만은 하나님께 성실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사명은 사랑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두 가지가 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 사랑에 늪에 빠졌습니다. 사랑의 방향이 잘못된 것입니다. 7가지 대죄를 살펴보면 모두 자기 사랑의 결과물입니다. 자기 사랑이 모든 죄의 뿌리가 되는 셈입니다. 신곡으로 유명한 단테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게으름은 사랑을 포기한 죄악이다.
우리는 게으름을 심각한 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의 성격이나 스타일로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게으르다면 그것은 창조의 목적을 거스르는 것이고 율법 전체를 부정하는 것이나 다르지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이 잘 쓰는 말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나를 사랑하게 내버려 두세요. 이 유혹이 결국 깊은 나락으로 이끌고 갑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이웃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곧 내가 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지 말고 미루지도 마십시오. 사랑을 멈추는 순간 나의 인간됨은 무색해지고 존재 이유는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끝으로 영국 부흥가 조지 휘필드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녹이 슬어 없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닳아 없어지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자비의 주님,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다가 닳아 없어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게으름이 엄습해 올 때마다 나를 위해 당신의 전부를 바치신 주님이 기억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